네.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. 위쪽, 아래쪽 한번 봐주세요. 네. 네. 소율 씨 왼쪽 한 번만 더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른쪽도 한번 시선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처음에 시나리오 받고 오디션 봤을 때는 잘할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이 있었는데요. 감독님하고 조감독님하고 많은 대화 나누면서 사실 <laughs> 좀 베드씬은 사실 어려운 씬이 좀 아니었어요. 오히려 그 캐릭터 감정을 이해하고 그 현승이와의 그 마음 아픈 사랑을 좀 표현해내는 게 더 베드신보다 어려웠던 것 같고요. 저도 오늘 영화 음, 전체 편집된 건 처음 봤는데요. 저도 사실 되게 많이 떨리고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저 머릿속에 남는 거는 그런 노출 장면이나 이런 것보다 그냥 영화를 보니까 너무 외로워져가지고 사랑을 하고 싶어졌어요. <laughs> 영화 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요. 네.